집에 가기 싫어. 집에 가기 싫어. 에라 모르겠다.
청춘은
청춘은 바로 지금!
안녕하세요, 플라이데이즈입니다.
안녕하세요, 플라이데이즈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 일 토요일 문래동 후케즈에서 저희 플라이데이즈가 기획하는 공연인 청바지 제이 회 에라 모르겠다는 타이틀로 이번에 다시 열리게 됐습니다.
네, 코끼리 숨바꼭질, 블레이즈 이 멋진 두 팀과 함께 화끈한 공연이 펼쳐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 회 청바지 때처럼 이 회 청바지에서도 무료 칵테일 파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
미성년자는 안 돼요.
깊어가는 가을밤 너무 멋진 두 팀과 최고의 클럽 후케즈에서 펼쳐지는 제이 회 청바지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. 모두들 놀러 오세요!
오세요!
Come on, baby!
예!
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. 오케이, 먹고 죽자.